Hello everyone. 8과 첫 번째 독해 시작하겠습니다. 8과 본문 타이틀은 여름이 없는 해, The Year Without a Summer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vocabulary 먼저 한번 볼게요. 교과서는 177쪽입니다. 177.
Volcanic, volcanic.
화산의
Eruption, eruption.
폭발, 분출,
Disrupt, disrupt.
방해하다, 지장을 주다,
Unforgettable, unforgettable.
잊을 수 없는,
Affect, affect.
영향, 영향을 끼치다,
As well as, as well as.
뒤에 것뿐만 아니라 앞에 것도. 다음 한번 들어볼게요.
The Year Without a Summer.
In 2010, there was a huge volcanic eruption in Iceland that disrupted air travel in Europe for almost a month, causing hundreds of flights to be canceled. For those living nearby, the ash did more than just disrupt air travel. The ash cloud not only blocked the sun, but also covered everything with dust. However, this was not the first time that such an event occurred. When Mount Tambora erupted in 1815, it was one of the most shocking and most unforgettable volcanic explosions in history. The volcanic eruption of Mount Tambora greatly affected the environment and human life around the world, as well as the surrounding area.
자, 잘 들으셨죠? 일단 177쪽 내용인데요. 여기 보면 화산 폭발 두 가지 사건이 있죠. 하나는 아이슬란드에 일어난 거, 다음 두 번째는 인도네시아의 탐보라산입니다. 이거, 이 사진을 보여줄게요. 일단 첫 번째는 아이슬란드의 그 화산 폭발이에요. 네. 이거는 최근에 일어난 거, 2010년. 그래서 한 달간 비행기 운항을 못하게 한 그런 사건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화산재 때문에 온 하늘을 뒤덮어가지고 이 정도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오는 게 이제 1815년에 일어난 인도네시아 지역에서 탐보라산 화산이 폭발을 했어요. 그래서 인명 피해가 엄청났는데 9만 2천 명에 달했대요. 사망자 수가. 화산에 의해서 즉사 또는 질병과 굶주림에 의해서. 그래서 이때 일어난 화산 폭발이 굉장히 엄청났고 어마어마했기 때문에 이것이 단순히 이 지역의 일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끼쳤어요. 그런 식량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런 환경 변화, 경제, 심지어 문학 분야까지. 그래서 어떠한 영향을 미쳤는지가 이번 8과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이 사진이고요.
그러면 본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0년에 there was 있었습니다. A huge volcanic eruption. 엄청난 거대한 화산 폭발이요. Eruption이 이제 폭발이죠. In Iceland, 아이슬란드에서. 자, 근데 이 아이슬란드에서 일어난 이 폭발이 주관대죠. Disrupted air travel in Europe. 유럽의 그런 항공 운항을 disrupted, 방해를 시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취소를 시켰다는 거죠. 얼마 동안이나? 거의 한 달 동안이나. 그리고 이러한 사건이 영향을 주었어요. 수백 편의 항공 운항이 to be cancelled, 취소가 되도록. 그래서 여기서는 cause something to 하면은 무엇이 뭐뭐 하도록 영향을 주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근처에 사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그 the ash, ash가 재죠. 그 화산재가 did more than 그 이상을 했어요. 그냥 항공 운항을 방해한 것, 단지 방해한 것 그 이상의 비행에 영향을 주었다라는 거죠. 왜 그렇냐면 화산재는 아, 여기까지가 주어죠. Sorry. <laughs> The ash cloud. 그러니까 이제 재가 이제 cloud 구름이 되었다라는 건 진짜 엄청나게 위에 화산재 그 덩어리가 생겼다라는 거죠. 그 화산재가 어떤 화산재 구름이 not only A but also가 나오는데요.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거죠. 그래서 태양을 가렸을 뿐만 아니라, 이거는 다른 색깔로 할게요. Covered everything with dust. 먼지로 모든 것을 뒤덮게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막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되니까 이게 비행 운항이 안 됐겠죠. 그러나 however, 자, 이 일이요 was not the first time, 처음은 아니래요. 그러한 일이 일어난 것이. 자, 여기서는 대시 that 이하의 내용이 처음 요 부분 첫 번째 일이다라는 거를 부연 설명을 하고 있죠. 그래서 that은 관계부사 when을 대신 한 거고요. 이렇게 선행사가 the time, 일반적인 그런 시간의 의미를 가진 경우에는 that이나 when은 생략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탐보라산이 1815년에 erupted, 폭발을 했을 때요. 그것은 였습니다. 가장 쇼킹, 막 정말 충격적이고 그리고 가장 unforgettable, 잊을 수 없는 역사상에서 그러한 화산 폭발 중에 하나였습니다. 라는 거죠.
탐보라산의 화산 폭발은 엄청나게 영향을 끼쳤어요. The environment, 환경과 그리고 human life around the world. 이 지역뿐만 아니라 around the world에 주의하셔야 돼요. 전 세계의 그런 환경과 인간 생활에 엄청나게 영향을 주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as well as가 나왔는데 뭐뿐만 아니라 the surrounding area, 그쵸? 주위 지역뿐만 아니라, 그쵸? 중요한 건 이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미쳤다라는 거죠. 뭐가? 탐보라산의 화산 폭발이. 그래서 이 부분이 앞에 나올 내용을 소개를 해주고 있으니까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볼 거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이 이 글의 주제도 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넘어갈게요. 일단은 여기서 한번 끊을까요? 네, 첫 페이지에서 한번 그냥 끊는 게 깔끔하겠다.
Reading.
네, 여기까지 할게요. Bye everyone.